자, 그럼 한컷의 비밀, 오늘의 한 컷 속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지 우선 힌트부터 보시죠.
네. 어, 종,
짜잔! 역변의 아이콘, 의자 시종, 남봉꾼, 종교개혁.
남봉꾼. 의자 시종이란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. <laughs> 네.
자, 어떠세요? 뭐 감이 좀 오시나요?
아, 종교개혁. 아, 종교개혁. 뭐 약간 옛날 분 같기도 하고.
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정말 너무 궁금해 미칠 것 같다. 약간 이런 표정입니다. 정말 무시무시한 사람이 오늘 한 컷의 주인공입니다. 공개합니다. 짜란!
어.
어, 뭐야?
짜란!
어.
어, 뭐야? 많이 본 그림인데?
그죠? 여러분 이 그림 어디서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지 않나요?
아, 예.
네.
네, 많이
보통 유럽 여행 같은 데 가면 이런 그림들 많이 볼 수 있지 않나요?
맞습니다.
예.
어.
자, 우리 선생님들은 어떠세요?
되게 옛날 귀족.
오, 또요?
옷, 그 옷을 보면은 무슨 장군 같기도 하고 칼에 탔어요.
네.
예.
음,
굉장히 높은 사람 같아요.
어, 왕 같기도 하고.
네.
음. 네, 제가 힌트를 좀 드리면 방금 스쳐 지나가듯이 말씀을 하셨어요.
네.
바로 왕입니다.
아, 아, 왕.
바로 왕입니다. 네. 너무 유명해서 사실은 이제 이 초상마저도 전 세계에 잘 알려진 인물인데 네. 얼마나 유명한 왕이냐면 다들 아시잖아요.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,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의 아버지죠.
네. 어.
헨리 팔 세입니다.
근데 이 그림만 봐서는 역변의 아이콘, 이 모든 얘기가 숨겨져 있다는 얘기잖아요.
지금부터 잘 얘기를 풀어보면 우리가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알기로도 이쪽 이야기가 뮤지컬로도 나왔다고 들었거든요.
맞습니다.
그죠?
이 헨리 팔 세의 아내들의 스토리로 만들어진 뮤지컬이 있습니다. 아내들의 스토리로 만들어진 뮤지컬이 있습니다.
아내들이요?
<laughs> 제가 미리 다 얘기를 해버렸네요. 아내들입니다.
어, 그래요. 어, 궁금한데.
어.
여성 관계가 복잡했다는 건데요.
예, 예, 예.
그런 일은 뭐 많이 있었죠. 어, 사실 헨리 팔 세가 영국 역사상 가장 권력이 강했던, 또 영국 역사에서 가장 절대왕정 시기의 왕이었어요.
아, 그렇죠.
그런데 이제 헨리 팔 세 이제 군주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군주가 추구했던 건 이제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를 아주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일인데, 이를 위해서 선택한 방법 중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결혼인데요.
그렇죠.
네.
결혼.
결혼?
또 결혼을 누구랑 했는가?
음.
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막장인데, 바로 형수와 결혼을 했습니다.
어?
네? 형, 형수랑 결혼을 했다고요?
네?
사실 이제 다 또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헨리 팔 세가 처음부터 왕이 될 운명은 아니었어요.
음.
왜냐하면 둘째 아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형인 아서라는 왕세자가 원래 있었습니다.
음.
당연히 형이 왕위를 계승을 하게 되어 있었겠죠. 당시에 신대륙을 발견하고 또 대항해 시대를 열었던 당시로선 가장 힘이 센 나라, 바로 스페인과 동맹을 맺고 싶었고요.
스페인.
아라곤의 캐서린이라는 스페인 공주와 아서를 결혼을 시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버려요. 바로 헨리 팔 세 형인 아서가 갑자기 열병으로 숨지게 되었습니다.
아, 아유 돌아가셨구나.
어.
그럼 어떻게 될까요? 이제 왕위 계승권이 어쩔 수 없이 차남인 헨리한테 이렇게 가게 된
어요.
어, 아,
것이었죠. 그래서 새로운 결혼 상대자를 찾는 것보다 헨리 칠 세, 즉 헨리 팔 세 아버지 입장에서는 차라리 아들이 형수랑 결혼하면 낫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
음.
아버지 뜻이구나.
음.
그래가지고 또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캐서린이 뭐라고 증언을 하냐면, 우리가 결혼을 했지만 첫날 밤을 치르진 않았다
어?
어.
라고 또 증언을 했어요. 이거 사실 되게 밝히기 어려운 일이잖아요.
어, 네,
그렇죠.
그치.
둘만 알 수 있는 은밀한.
네, 알 수 있는 일이고.
네.
그래서 교황의 특별 허가를 받는데 성공을 합니다.
아우.
오. 아,
그래서 형수랑 결혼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.
아.
음.
그리고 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. 네. 문제는 이제 캐서린이 아들을 못 낳아요. 음. 못 낳고 몇 번 사산을 하고 또 유일하게 살아남은 게 딸이었던 메리 공주 음.
아,
하나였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당시로 치면 캐서린이 이제 나이가 많다고 여겨졌거든요. 아마 삼십 대 후반이 되었을 텐데. 그래서 헨리 팔 세가 고민에 빠집니다. 어, 이러다가 아들을 못 낳으면 어떡하지? 후계자가 안 생기면 왕실이 어떻게 되, 어떻게 되지?
어,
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의 바람기가 아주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.
아,
어.
그러다가 결정적으로 한 여자를 만납니다.
오.
바로 당시 캐서린 왕비의 시녀였던 앤 불린이라는 여성이죠.
아.
왕배 시녀요?
네, 뭐 시녀 하니까 우리가 조선시대 무수리 뭐 그런 거 떠오르는데요. 사실 시녀는 그런 이미지는 아니고요. 당시 이제 명문가 출신의 여성이 이렇게 택할 수 있는 직업 중 하나였습니다.
어.
아주 전문직이에요.
음.
그래서 앤을 만난 헨리 팔 세는 처음에는 불륜을 즐기다가 아예 이혼까지 하고 이 여자랑 결혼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.
푹 빠졌구만, 아주 푹 빠졌어.
네, 완전 빠지죠.
<laughs> 그렇지.
속된 말로 좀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첩을 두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 굳이 이혼까지 해야 될
음.
<laughs> 근데 이제 유럽은 이제 거의 가톨릭을 믿는 상황이고 또 기독교 국가잖아요.
이유가 있나요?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후궁을 둘 수는 없었어요. 그리고 또 서자가 왕위를 잇는 경우도 거의 없었습니다.
아,
음.
그리고 또 이제 가톨릭은 교리상 또 이혼이 아주 어렵거든요. 당시 교황 입장에서는 교리상 이혼을 허락하기도 어렵고 또 최강대국인 스페인의 또 눈치도 봐야 되고 해서 이혼, 겨-, 이혼을 허락해주지 못합니다.
그렇죠. 음.
이혼 불가였던 것이죠.
아.
자, 그래서 헨리 팔 세가 군주로서 또 한 사람의 남자로서 결단을 내립니다. 즉, 교황 허락을 안 해주면 애초에 허락이 필요 없는 상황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?
오.
아오.
이게 무슨 말이냐면 교황이 허락을 안 해도 되게 자기가 잉글랜드 교회의 수장이 되는 겁니다.
<laughs> 이야.
그래서 이제 잉글랜드 교회를 가톨릭 교회로부터 독립을 시키고 또 개신교적인 요소를 받아들여서 종교 개혁을 시작하게 되는
어머.
아, 그래서 종교개혁이구나.
것이죠.
어머, 어머, 어머. 아주 그냥 여자 하나 때문에 그냥 뭐 아주 나라 전체를 그냥 확 바꿔놓네요.
네. 아, 그런데 아들을 낳기 위해서 지금 이게 다 모든 게 지금
네.
음.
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그 두 번째 앤이 아들을 낳는다는 보장은 없잖아요.
네. 맞아요.
근데
거기서 또 다른 비극이 시작이 되죠.
어, 못 낳구나.
네, 못 낳습니다.
아이고 이런.
아, 저런. 그래서 이제 결혼할 때쯤에 사실 이미 임신을 했거든요.
네.
여기서 태어난 자식이 딸이었습니다.
어.
아,
바로 여러분이 다 아실 사람인데요.
아이고야.
그 유명한 영국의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이죠.
아, 오,
아.
문제는 그 뒤로도 몇 번 애를 낳아요. 그런데 또 심지어 아들도 낳는데 사산이었습니다.
아이고,
아, 그렇구나.
아, 어떡해.
상당한 무리수를 둬서 결혼했는데 그냥 뭐 쫓아내버리면 또 이게 명분이 안 서잖아요. 한
그쵸,
그렇지.
나라의 왕인데.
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는 명분을 씌워요. 그래서 뭐 간통을 했다, 동생이랑 근친상간을 했다, 이렇게
아이고,
아우.
말도 안 되는 그런 누명을 씌워가지고 결국은 사형을 시킵니다.
아유, 와,
사형을 시켜요?
네, 사형을 시켜요.
어머.
아,
그래서 계속 결혼을 해요. 그래서 총 여섯 번의 결혼을 하고요.
와,
되죠.
아.
와. 그 여섯 명의 부인들 사실은 얼굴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.
네.
아. 그래서 여섯 명 부인의 초상화를 제가 또 싹 모아봤습니다.
궁금해요. 우와.
화면 보시죠.
음, 와,
우와. 아니, 근데 그냥 한눈에 좀, 와, 예쁘다 하는 사람도 있고,
네, 좀 궁금한 게 이제 임영준 씨는 저 여섯 명 중에서 딱 봤을 때 가장
네. 아, 저요?
<laughs>
미인이 어떤 분인 것 같아요? 딱 본인이 봤을 때.
내 스타일이다.
아, 저는 뭐
이러고.
네.
다 여섯 분, 어, 다 제 스타일인데 그
이건 본인 스타일이니까.
<laughs>
중에서 선택을 한다면 저는 두 번째 줄에 맨 왼쪽 분.
오.
오, 이유는요?
그래요. <laughs>
어, 뭔가 저랑 성격이 맞을 것 같아요.
성격.
아,
<laughs>
어, 되게 좀 더, 다
네, 그러고 이제
네.
맞아.
그런데 좀 더 온화하신 거, 온화하신 것
성격은 좋았어요.
어.
같고,
성격은 좋았어요.
어.
온화하신 것 같고.
제가 볼 때 눈이 비슷하셨던 것 같아요. 헨리 팔 세랑.
왕하고요?
그래요?
남봉꾼하고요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헨리 팔 세도 저 초상화를 보고 한눈에 반합니다.
네. 아.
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진이 없잖아요.
아, 초상화를 봤구나.
가서 초상화를 그려서.
어, 야.
그림이 없으니까.
그죠, 그죠. 뭐 전달할 수가 없으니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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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상화.
어, 야.
초상화를 주고 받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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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어머, 너무 재밌다.
주고 받았겠죠.
네.
어.
저 초상을 보고서 헨리 팔 세가 반한 거죠.
아.
아, 저 초상화를 보고.
그죠? 근데 이게 웬걸?
실제로 딱 봤는데
예.
달랐어.
너무 달라?
달라도
너무 달라.
너무 봐.
너무 달랐던 거예요.
아이고 저런.
아이고, 이거 어떡해.
어떡해.
충격이었던 거죠. 너무 화가 난 거예요.
헨리 팔 세가 너무 화가 났어.
화가 나죠.
얼굴이 너무 틀려.
그죠? 그래서 실제로 이 결혼을 주선한 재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어, 그치?
그 재상이 사형을 당합니다.
어머!
어?
사형을요?
주선자가?
너무 진짜 헨리 팔 세
아니,
아니 무슨.
진짜 손가락으로는.
아니 그림을 주선자가 그린 것도 아닌데 왜?
사실은 잘못 그린 게 아니에요.
음.
무슨 얘기냐면은 잘 보시면 다 측면에서 그리는데 클레페 M만 정면에서 그리거든요.
아.
예.
그나마 정면이 제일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옆면 스케치도 있어요. 그걸 보면 못생긴 게 드러나요.
아.
<laughs> 맞아요.
아.